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오늘 수원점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여러분들께서 중고차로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중고차 차종 세 가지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가 누굽니까? 박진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셔서 중고차 구매 예정이시라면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문의번호로 전화를 한번 주세요.
또 뻔하게 뭐 All New 말리부 뭐 케이스 뭐 뻔한 차 나오는
어, 네! 내를 뭘로 보는 거고. 오늘은 중고차 유튜버 분들이 그래도 자주는, 자주는 소개시켜드리지 않는 차, 바로 첫 번째는 이 차! 그랜다이저 지엔 세븐입니다. 지엔 세븐. 이 차량을 여러분들께서 알고는 계시겠지만 사실 중고차 유튜버에서 자주 나오지는 않습니다. 아, 물론 최근에 이제 중고차 파괴자님께서 이 차량을 실제 자가용으로 구매를 하시면서 조금 올라갔는데 제가 그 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었습니다. 몇 달 전에. 여러분들이 보통 그랜저 중고차라고 하면은 지엔 세븐까지는 생각을 안 합니다. 이건 잘 안 찍더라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차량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고차 시장 이 차량 주목하세요 라고 올렸는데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 The time is now. 이게 왜 첫 번째 차량으로 나왔냐? 이 차량이 감가가 많이 했습니다. 어디에 비해서? 연식에 비해서 감가가 많이 됐다. 여러분들, 중고차 딜러가 차를 사면 따라 사면 됩니다. 중고차 딜러들이 이 차량을 사기 시작했다고. 그게 무슨 징조입니까, 여러분? 아, 감가가 많이 된다는 징조지. 지금 보시는 지엔 세븐 모델 말고 보통 신차가가 사천칠백만 원 하는 것도 있고 사천만 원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 엘피지냐 가솔린이냐 아니면 뭐 배기냐 아니면 옵션 때문에 신차 금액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무튼 중요한 것은 왜 이 차량이 중고차로 지금 사면 이득이냐? 바로 금액입니다. 지금 현재 중고차 시세가 사천칠백만 원인 차량은 약 삼천삼백만 원대 판매가 되고 있고 사천만 원인 차량은 이천삼백구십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잔가율이 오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육십 퍼센트 후반대로 조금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지만 연식이 이천이십이 년식부터 지금까지 쭉 나오고 있는 모델치고는 감가가 많이 됐다, 안 됐다? 많이 됐다.
스세밖에 안 냈는데 사십 퍼센트나요?
그러니까 이게 비할 때는 아니지만 이게 만약에 아반떼였다? 그러면 이게 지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말이 되겠습니까? 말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하물며 그의 형의 형인데 그랜저인데 신형인데 지금 나오는 모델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감가를 먹었다? Thank you지. 그래서 지금 중고차 딜러들도 조금 많이 타는 추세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디자인적인 부분과 실용적인 부분입니다. 자, 디자인 일단 어때요? 한번 보십시오. 이쁩니다. 그리고 전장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짜 길단 말이야. 그래서 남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특히 저처럼 이제 좀 가오를 좀 중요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 이게 사진이나 씨에프 뭐 광고 영상 이런 걸로 보면 아 그냥 그랜저 좀 바뀌었네, 아 약간 메기처럼 생겼네 라고 하시던데 실물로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굉장히 웅장합니다. 진짜 제네시스급처럼 웅장해요. 그리고 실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좌석도 괜찮고 옵션도 좋은 것들이 많이 때려 박혀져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고 잘 되어 있습니다. 단점은 뭐 핸들이 조금 답답하다는 점, 그거 말고는 너무나도 괜찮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을 이제 이 년에서 삼 년 또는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탄다고 가정을 했을 때 타다가 팔아도 크게 손해볼 것 같지는 않다.
대표님, 대표님 책임질 거예요?
아, 아 책임은 못 지지.
손해보면 책임질 거예요?
아 책임은 못 집니다. 죄송합니다. 책임은 못 지는데 가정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눈을 감아보세요. 지금 이곳은 이천삼십 년도입니다. 그 당시에 나오는 그랜저의 신차 가격이 얼마일까요? 삼천만이겠습니까? 사천만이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육천, 칠천 갑니다. 그랜저가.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아까 말씀드린 삼천만 원대라는 금액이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당시에 팔면 물론 뭐 천몇백만 원, 이천몇백만 원 이렇게 받겠지만 아 내가 탔잖아 지금까지. 자, 두 번째 차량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 제네시스 지구십이라는 차량인데 지금 나오는 아이지쓰리 모델 말고 일 세대 모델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구십 차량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나왔고요. 럭셔리 모델이 이제 이 륜에만 있고 사 륜 모델로 들어가야 이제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 뭐 프레스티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 신차 가격 구천사백만 원짜리가 약 삼천칠백만 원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약 팔만 킬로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잔가율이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여러분들. 그 말은 육십 퍼센트가 감가를 먹었다는 거죠.
이렇게 감가 많이 됐는데 왜 다른 분들은 소개를 안 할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다. That's a good question. 지금 감가가 많이 먹었다고 해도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에 팔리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제네시스 지구십 인정해주고 먹어주지. 근데 우리가 실생활에 제네시스 지구십을 타고 다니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잘 없단 말이지. 보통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사람 만나야 되고 보여주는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겠지만 내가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거나 사회초년생인데 지구십 타고 출퇴근한다? 이 바로 회장님이 뛰어나와서 자네 도라인가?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아 맞잖아. 신입사원인데 뭐 어떻게 삽니까 이거를. 첫 번째가 그런 특수성, 차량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수성 때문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금액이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금액대, 그리고 그 금액대에서 살 수 있는 차가 너무나도 많다. 신차로 넘어가면요, 아반떼부터 소나타, 케이 파이브, 케이 쓰리, 조금 더 하면 케이 팔, 에스유브이는 소렌토, 팰리세이드 살 수 있고, 아 신차로 말고요. 어, 가능하잖아. 그러니까는 살 수 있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금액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실은 감가가 많이 된 걸 알면서도 중고차로 뭔가를 사기에는 조금 걸리는 게 많다.
이거 왜 사요? 이거 왜 추천하는 거예요?
이게 왜 추천하는 거냐면 이 차량은 더 이상 내려갈 공간이 많이 안 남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 이 차량을 제가 한 일 년 전에도 찍었을 때도 비슷한 가격대였습니다. 뭐 사천 초중반대 뭐 이 정도로 감가돼서 그 당시에는 막 오십 퍼센트 반값, 뭐 똥값 됐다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었는데 지금은 육십 퍼센트 감가됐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밀릴 곳이 없다. 얘가 칠십 퍼센트 감가 먹으면요 아이지 쓰리 모델한테 잡아먹히게 됩니다. 근데 말이 됩니까? 제네시스 지팔십도 특수성을 비교적 가진 차량인데 얘가 그거랑 금액대가 짬짬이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칠팔공사요.
그래, 어? 어? 지 구십을 사겠지 사람들이.
조금 더 신형.
아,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 구십을 살 것 같긴 합니다. 무튼간에 이 동생한테 안 잡아먹힐 일정 가격 수준을 유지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또 현대 인증 중고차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사 차량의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모델들은 감가율이 육십 퍼센트 먹거나 뭐 오십 퍼센트 먹거나 뭐 요런 매물들이 이제는 조금 많이 늦게 나오거나 안 나오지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차량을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이 년 내지 오 년 정도 주행을 하시다가 판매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신다고 하면은 손해를 볼까? I don't think so. 바로 세 번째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아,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앞에서 세단이 두 번이 나왔으니까 에스유브이 한번 넣어봤는데 팰리세이드 이제 모르시는 분들 없죠. 성공적으로 국민 패밀리카로 자리를 잡았는데 왜 지금 사면 가성비적으로 좋냐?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설명드릴 팰리세이드는 삼 점 팔 가솔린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는 일 세대와 이 세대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나온 팰리세이드 일 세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팰리세이드 신차 금액이 사천칠백팔십만 원 정도 하는 매물이 지금 약 이천만 원 정도 감가를 먹어서 이천팔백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들이 있더라고요.
보통 에스유브이 이 정도 가.
아, 아, 네. 여러분들 이 차가 어디 겁니까? 어, 보십시오. 이거 어디 겁니까 이거?
현대!
That's right. 현대입니다 여러분들. 현대나 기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가 가격이 많이 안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Like a 집값. <laughs> 죄송합니다. 약간 집값 비스무리하게 이게 안 내려와. 내려올 것 같은데 안 내려오고 일 년 지나도 안 내려오고 막 하는데 이 팰리세이드가 요즘 들어서 금액이 조금 똑똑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은 수출이 나갔었는데 수출이 지금 막혔거든. 그래서 삼 점 팔이든 디젤이든 간에 금액이 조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이기도 하고 연식이 굉장히 좋은 매물이거나 스페셜 오더로 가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금액이 굉장히 기세등등합니다. 진짜 높아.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수출이 가는 것들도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광고 보실 때 금액이 너무 높아. 그러면은 어! 저 차 진짜 좋은 차량인갑다. 저거 사야지?
바로 눈팅 방탱이 어퍼컷 로우킥 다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는 아, 이 차 수출 가는 차량인갑다 하고 조금 관망을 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일 세대 한 이천만 원대 선에서 중후반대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무려 육 기통 승차감 편한 공간성 넓은 층고도 높은 차량을 사실 수가 있다라는 게
근데 연비는요?
That's a good 지적. 어. 굉장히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이게 다 괜찮은데 삼 점 팔은 육 기통에다가 배기량도 크다 보니까 연비 딱 한 게 그게 안 좋습니다. 그게 안 좋아. 또 굳이 고질병이라고 하면은 팰리세이드는 신차든 중고차든 간에 누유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항상 누유되는 부분이 있어. 그 부분만 필히 확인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그런 거 잘 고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 가야겠습니까, 여러분들?
Oh, 부싼카.
지금 보시는 모델이 이 세대입니다. 이 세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나온 더 뉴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신차 가격이 약 오천만 원 정도 하는데 지금 현재는 삼천사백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다. 현재 장가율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는 한 삼십 퍼센트대 정도 감가가 됐다라는 말이 되겠죠. 우리 부싼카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자녀가 이제 유치원을 입학한다, 또는 학교로 픽업을 가야 된다, 또는 학원으로 픽업을 가야 되는데 자동차가 너무 쪽팔린다, 그래서 차량을 바꿔야 된다. 돈이 많아가지고 우리가 좋은 집 살고 좋은 차 살면은 다 해결되고 너무 좋겠지만 사실 그럴 수가 없잖아. 우리 현실에서는 뭔가를 포기를 하고 살아야 된다고 하면 과감하게 자동차를 포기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포기하라는 게 사지 말라는 게 아니고 예산대를 좀 줄여서 남는 돈으로 차라리 다른 걸 하시고 이런 가성비 좋은 차량들을 잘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영상, 가성비 넘치는 매물들, 그리고 중고차 관련된 꿀팁들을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